반갑습니다. 지소입니다. 팔레트를 또 몇 장 얻어왔어요. 이 녀석들을 뒤에 보이시는 시퍼런 비닐 벽에 걸 겁니다. 공구들 좀 정리해 보려고 해요. 뭐 일반적인 중고 팔레트죠. 다 분리한 다음 손질하는 게 좋겠지만 전 그냥 최대한 있는 그대로 벽에 매달 겁니다. 그래도 샌딩은 해줘야죠. 샌딩 없이 무언가를 만든다는 건 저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워요. 손에 직접 닿을 가능성이 높은 곳 위주로 샌딩해 줍니다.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런 나무 팔레트를 돈을 주고 사본 적이 없어요. 나무 팔레트를 공짜로 얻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링크를 확인해 주십시오. 사실 그냥 지워버리고 싶을 만큼 허접하고 부끄러운 초창기 모습입니다만 그래도 괜찮은 정보잖아요? 명색이 공짜로 얻는 법인데. 생각 없이 하다 보니 샌들을 신고 작업하게 됐어요. 안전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정말 안 좋은 작업 자세죠. 앞으로는 꼭 안전화를 챙기는 습관을 들여야겠습니다. 팔레트에 박힌 못은 물을 먹으면서 녹이 슬고 나무와 거의 하나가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지만 가끔 그냥 쑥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걸 벽에 걸고 거기에 추가로 공구들을 걸려면 힘을 많이 받아야 하니까 추가로 타카를 한두 방씩 더 쏴줬습니다. 힘 받는 데는 에스티 오십 타카핀만 한 게 없죠. 니스도 발라주고요. 파레트 치고는 복 받은 셈이죠. 습도 조절이 잘 되도록 세팅된 실내라면 니스칠을 할 필요가 없는데 보시다시피 전 비닐하우스에서 작업하고 있거든요. 비닐하우스나 가건물들은 온도 습도 조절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해주면 여름 장마철에 바로 그냥 온 세상이 버섯 농장이 돼버려요. 다 제 호흡기를 위한 겁니다. 오래 살고 싶거든요. 때 빼고 광내니까 뭐 나름 봐줄만 하죠. 이제 이 무식한 톱이 활약할 시간입니다. 그냥 걸어도 되겠지만 하우스 벽이 되는 각 파이프에 짜맞춤으로 끼워 넣으면 심적으로다가 불안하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각 파이프 두께에 맞춰서 오 센티미터씩 깎아주는 겁니다. 이게 또 하다 보니 막 진심을 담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가구 만들 때도 안 하는 장부 깎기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다 깎았습니다. 이제 이걸 이 벽에 거는 거죠. 괜히 파레트 박다가 자칫 각 파이프 용접이라도 떨어져 버리는 날엔 이 비닐들을 죄다 걷어내고 다시 용접하는 대수선을 해야 되다 보니까 아주 조심스럽더라고요. 위치를 보정해주고 철물로 고정해줍니다. 하나 더 매달아줬죠. 혼자는 외롭잖아요. 뭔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 없어 보이기도 하고. 피브이씨 파이프입니다. 이걸로 드라이버 거치대를 만들어 달아줄 거예요. 뭐 여러 목공 유튜버님들이 이미 했던 방법입니다. 드라이버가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사이즈도 각자 약간씩 다르고요. 목표는 남는 자재들 재고 정리하면서 만드는 거다 보니까 대충 눈대중으로 맞춰서 잘라줬습니다.
또 이상한 짓을 하는 거죠. 안전한 작업이라고는 절대 말 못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잘라냈어요. 자투리는 잘라낼 필요 없이 살짝 구부려주면 오히려 트리거에 상처도 안 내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조그만 직결나사로 박아줬습니다. 손쉽게 처리는 됐는데 드라이버가 들어가는 틈이 빡빡해서 여러 번 넣고 빼다가는 드라이버에 손상이 생기겠더라고요. 그래서 드라이버랑 맞닿게 되는 부분을 좀 갈아냈죠. 어, 그냥 양호하다 정도네요. 이렇게 세 개 만들었습니다. 수납을 해봤는데 이렇게 놓으면 중력 때문에 지 혼자 돌아가더라고요. 눕혀줘야 될 것 같습니다. 피브이씨라는 게 연질이다 보니까 작업하긴 좋더라고요. 피스 몇 개 박아주면 잘 고정됩니다. 근데 둥글둥글 해가지고 자꾸 굴러다녀요. 이렇게 매달아주면 되겠죠. 완성시켜서 드라이버를 걸었을 때 삐딱하게 걸리지 않으려면 홈이 일렬로 정렬되게 박아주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옆면에도 보강재 삼아서 하나씩 붙여주고요. 뒷면에 신경을 좀 썼어요. 허공에 매달릴 거다 보니까 대충 하면 추락할 것 같더라고요. 합판으로 만들다 보니까 틈새가 벌어져 버렸습니다. 합판에 피스 왕창 박다 보면 자주 있는 일이죠. 이런 모양새입니다. 이걸 팔레트에 어떻게 걸까 싶었는데 자투리로 해결하려면 방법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일단 형태부터 잡아보는 거죠. 본드를 좀 심하게 많이 발라주고 피스로 도배를 해줬어요. 오로지 튼튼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일념입니다. 걸어봤어요. 걸리긴 걸리는데 방향이 아래로 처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드라이버들이 뉴턴의 사과 마냥 쭉쭉 떨어집니다. 어디에 걸어도 결과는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고민을 좀 했는데요. 팔레트를 뒤에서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나무를 보강을 해주면 되겠더라고요. 이렇게요. 이가 딱 맞죠? 위에는 공간이 생기니까 드라이버에 붙는 부속물들을 정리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드라이버부터 정리됐어요. 왼쪽 드라이버가 삐딱하게 걸려버렸네요. 에스티 오십 타카핀입니다. 제가 가장 신뢰하는 타카핀이에요. 힘을 아주 잘 받죠. 거의 못이라고 보면 됩니다. 하나 박아주고 레벨기짜리로 제격이군요. 하부에는 타카핀 몇 개로 걸 수 있는 공구들을 일단 정리해줬어요. 타카핀 세 개로 등대기 톱을 걸어는 줬는데요. 요거는 차후에 따로 작업을 해야겠네요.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것도 그닥 마음에 안 듭니다. 하는 김에 원형톱까지 걸어주기로 했어요. 피스 박으면 또 벌어질 수 있으니까 실타카로 해결해줬습니다. 지지대는 드라이버 걸 때와 같습니다. 두 번째 만드니까 노하우가 생기는군요. 원형톱은 무게가 좀 나가기 때문에 양옆에 지지대를 추가해줬어요. 이제 걸어주고 원형톱을 올려놓으면 됩니다. 실수로 날을 내놓고 걸어도 괜찮죠. 여기도 걸 수 있고 여기도 되고 위치 이동이 자유로운 게 장점이에요. 아직은 두 가지 공구만 걸어놔서 좀 허전하네요. 앞으로 시간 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여기에 싹 걸어놔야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been acting like a fool, uh, 'cause I try to get you, uh. Guess I was just obsessed with you, uh. Ooh, ooh. Or maybe not. <laughs>